따라온 상대야.
이거 봐라.
방심하지 말라고.
사람이 많으면
브로큰 판타즘.
좀 까다롭네.
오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단수! 정산!
전투를 최적... 이 배속이 이거야?
나랑 다 놀자! 흔들리지 마!
칼라드 볼트! 레이스 온! I am Unlimited Blade Works! 단수!
응, 저기도 추가됐어.
정산!
테레비 선생님을 잘 봐. 조금만 더 버텨! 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우, 힘내볼까?
지겹지도 않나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전투를 최적... 이 배속이 이거야? 자극 좀 줘봐.
흔들리지 마!
내 차례인 칼라드 볼트! 레이스 온!
아야야!
겨우 이 정도인가.
날 좀 재밌게 해줄래? 전투를 최적... 이 배속이 이거야? 좋아, 한 판 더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우, 힘내볼까?
지겹지도 않나. 칼라드 볼트! 레이스 온! I am Unlimited Blade Works!
따라온 적입니다, 마스터. 준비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.
공연을 시작합니다. 위험 좋아해. 합주.
이런 너로 정했다!
가자!
반드시 스트라이크 에어! 날 믿 불가능은 없어! 휘몰아쳐라!
노래가 물결 메아리.
엑스
전부 광해가 내 목숨을 지켜줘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성공 해방! 마스터 스트라이크 에어! 휘몰아쳐라! 아직입니다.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!
같이 불타올라! 감히 내
엑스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! 성공 해방! 내가 있잖아. 스트라이크 에어! 반드시 휘몰아쳐라!
노래가
무서워요.
도망치!
목숨을 지켜줘.
감히 내 넌 그저 죽음을 기다리는 어린 양일 뿐!
넌 할 수 있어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전부 광해가 될 텐데.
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!
힘을 줘.
이 불빛은 엑스 칼리버!
성공
해방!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스트라이크 에어! 엑스 칼리버!